안녕하세요. 오스템임플란트입니다. 오늘은 보험회사 제출용 치료 전후 사진 서류 출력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출력할 환자를 조회한 후 동의서 버튼을 클릭합니다. 항목 중 보험회사 제출용 치료 전후 사진을 더블 클릭합니다. 환자가 맞는지 확인하고 작성의사를 지정합니다. 환자 사진에서 가져오기에 보이는 사진들은 One two에서 불러온 이미지들로 이미지 클릭 시 전후 영역에 순차적으로 배치됩니다. 치료 전후의 날짜들은 각 이미지가 저장된 날짜가 자동 기재되며 수정을 원하신다면 달력 아이콘을 클릭하여 수정이 가능합니다. 다른 이미지로 변경하고 싶다면 변경할 영역을 클릭하여 변경할 이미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만약 전후 배치를 변경하고 싶다면 전 사진을 클릭하고 오른쪽 제공되는 이미지에서 후 사진을 클릭하면 배치가 변경됩니다. 설정 완료 후 저장 출력 버튼 클릭 시 출력 전 미리 보기가 제공되며 저장된 내역은 작성된 동의서 목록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